아메치스 다육식물을 분재처럼 한번 이렇게 손질을 한번 해보았어요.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 다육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 아메치스라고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예, 부산에서 왔어요. 어, 미니맘의 다육 산책님 소개로 예, 제 품에 예, 안겼죠. 예, 다육 이름은 또박이 다육님이 예, 가든 하우스 하시는 분이 예, 키우시는 건데요. 어, 이 아이도 군생인 것 같고요. 이 아이도 분재처럼 예, 엊그저께 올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뭐 대품이라면 한 중품 정도 될까요? 일단은 이 아이를 제가 어, 먼저 빼도록 할게요. 다행히도 이 아이가 어, 이 아이는 물을 좀 주신 것 같네요. 어, 일단은 쏟고, 음, 여기 멀리까지 오니까 상처 날까봐 어, 이렇게 또 목대 부분을 받쳐놨네요. 그쵸? 이 아이 다 이렇게 빼버릴게요. 음, 여기 다 빼서 음, 목대 부러질까봐 이런 식으로 다육맘들 다 이렇게 예, 대 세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저는 철사를 와이어줄을 감게 되면은 어, 이런 아이가 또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또 어, 이 아이 일단은 버리지 않고 제가 예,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잎장들을 다 띄워줄 거예요. 뿌리부터 정리를 한 다음에 잎장을 다 예, 제가 띄워주도록 할게요. 일단 뿌리부터 정리를 하고, 뿌리도 여기 사장님이 잘라서 아예 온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조금만 분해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군생일까요? 어, 이 아이가 지금 덜렁덜렁 하니까 이 아이는 하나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굉장히 뿌리가 이 아이는 크지가 않고, 그리고 이 아이가 영양분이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는 굵게 나왔고 여기부터는 가늘잖아요. 그러니까 일 년 정도는 영양 섭취가 안 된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뭐 영양제를 넣어줬던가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좀 굵고 가늘고 굵고 가늘고 이렇게 됐어요. 자, 일단 흙을 예, 대강 털어내고 일단 잎장을 제가 다 예, 적심을 하도록 할게요. 음, 이 아이는 뿌리를 제가 적심을 안 했는데도 어, 이 아이는 뿌리가 요 정도 요 상태로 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 안에 나는 자구 띄고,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잎장을 예, 사정없이 띄워주겠어요. 이 아이 왜냐면 제가 와이어줄을 감을 거거든요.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똑똑 잎장 떨어지는 소리가 똑똑 납니다. 어, 잎장이 줄기에도 많이 나면은 굉장히 머리가 무거워요. 그래서 와이어줄을 감아도 이쁘지가 않고, 음, 일단은 요렇게, 어, 요 정도만 남기고, 예, 다 이렇게 제거를 했어요. 요 정도. 어, 이거 봐. 이게 영양분이 섭취가 되면 굵다가 가늘다가 굵다가 가늘다가 막 그러죠. 예. 어, 여기 와서 이제 영양 섭취를 해주면 되겠죠. 이 아이는 이름이 어, 아메치스라는 아이예요. 다육이가 꼭 갸가 갸 같아요, 여러분. 예. 면봉 같기도 하고 막 갸가 가, 갸 같습니다. 제가 이 년 정도 됐는데도 아직도 모르겠어요. 음.
자, 일단은 잎장 제거를 한 다음에 와이어줄 감는 작업을 할게요. 네, 이렇게 에, 다섯 개 정도 되는데 군생이고요. 어, 이 아이 머리가 무거우면은 안 좋으니까 일단은 어, 뿌리는 요 정도 상태예요. 그래서 요렇게 그대로 놔두면은 여기 받침대가 없으면 또 하늘하늘해. 그래서 다섯 개 다 와이어줄을 제가 감아주도록 할게요. 잎장은 요 정도 나왔어요. 이 아이는 여기 자구 하나 나온 아이 제가 적심을 했고요. 제가 하나만, 자, 이런 식으로 끝에를 구부리죠. 자, 이렇게 구부렸고, 그 다음에 여기 뿌리 있는데 밑에 부분에다가 아무데나 하나 걸을 거예요. 밑에 이렇게 걸어서, 자, 요 아이, 자, 요쪽 아이, 요쪽 아이 하나 갈게요. 길게 있는 아이. 자, 요쪽 있는 아이 하나부터 이렇게 걸고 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가 반듯하지 않고 굴곡이 좀 있죠. 그래서 어, 와이어줄을 가는 데는 조금 공간을 두고 완전히 바짝 안 해요. 나무처럼. 어, 이렇게 가는 부분은 살짝 공간을 줄 거예요. 어, 여기도 살짝 공간을 주고, 음. 그리고 굵은 부분은 이렇게 붙여서, 굵은 부분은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갈 거죠. 이런 식으로 끝에까지, 완전 끝에까지. 그래서 끝에는 손으로 안 아물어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손 다치면 안 되니까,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가 감을 겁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많지가 않아요. 이게 다거든요. 자, 와이어줄을 이렇게 감아서 좀 탱글탱글 해줬어요. 그래서 어, 똑같이 제가 분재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어, 이 아이도 제가 미리 와이어줄 감, 이렇게 어, 해놨고요. 그 다음에 어, 일단은 제가 어, 요거 분재 흙 먼저 이렇게 담아 놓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여기서 이제 안착을 한 다음에 이렇게 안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한 줄만, 어, 제가 한 줄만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한 줄만 해도 충분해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매디 묶는 게 중요하죠. 자, 비트는 거. 자, 비틀었어요. 자, 이렇게 하나만 해도 단단합니다. 자, 그래서 예, 공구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를 잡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비틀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 줄 거예요. 음. 다 여기 안 다치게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죠. 이렇게. 그래야 막 이렇게 옮기고 해도 흔들리지가 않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아이는 적심을 해줄게. 잘라줄게. 적심이래. 매일 다육이 하다 보니까 적심이래. 그래서 살포시 이렇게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 이 아이는 하나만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단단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여기다가 이제 흙을 또 채워줄게요.
여기다가 요 흙은요, 어, 분갈이 할 때 제가 사용하고, 어, 이게 이제 소립인데요. 예, 세척 안 한 소립이에요. 그래서 그거 하나만을 저는 사용을 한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뿌리가 많진 않아도 그래도, 예, 잘 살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공간 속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음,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제가 한 보름 동안 물을 굶길 거랍니다. 네, 물을 안 주죠. 그리고 영양제, 어, 요 정도. 이 영양제가 칼슘하고 비타민제인데 한 일주일 가, 한 육 개월 가죠. 육 개월. 이 아이는 많이 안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조금 깊이 들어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나무하고 틀려서 다육이는 제가 처음 분재식으로 지금 이렇게 화분에다 바로 삽식을 해주는 게 아니라 분재처럼 이렇게 삽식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예, 이게 손을 막 움직이면 안 돼요, 여러분. 그냥 자연 상태로 나오는 상태에서 잘 이렇게 조금씩만, 이렇게 조금씩만 비틀어 줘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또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확 부러지게 되면은, 그죠? 됐어요. 이 아이는 바로 그냥, 예, 아주 짧게 짧게 바로 됐습니다. 아우, 귀여워요. 이뻐요. 자, 귀엽고 이쁩니다. 네, 여러분, 아메치스 이 다육식물을, 예, 잎장들 줄기에 난 아이들 다 제가 제거를 했고요. 와이어줄을 감아서 또 분재처럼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어, 그래서 목대에 와이어줄 풀르고 목대에서 또 자구들이 올라오고 그러면, 예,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아메치스 분재처럼 다육식물을 분재처럼 이렇게 한번 또 제가 해봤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